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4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9지파와 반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음이라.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깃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아멘. 오랜 기간 5년여간에 걸쳐 가나안 정복전쟁이 다 끝이 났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약속의 땅을 각 지파에게 분배하는 일입니다. 땅을 분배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부모의 재산을 놓고 살벌하게 싸우는 형제들을 보십시오. 두세 명밖에 안 되는 혈육이 원수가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 분배는 이스라엘 온 백성이 개입된 분배입니다. 조그마한 편견이라도 결코 용납될 수 없고 다툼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여호수아는 어떻게 분배하는 작업을 은혜롭게 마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사장을 불러 개입시켰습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땅을 분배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제사장 엘르아살이 제일 먼저 언급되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그리고 이스라엘 지파의 족장들이 대표로 참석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제사장 엘르아살이 개입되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땅의 분배에 있어서 여호수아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땅의 분배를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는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모세 곁에도 항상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그의 형 아론입니다. 여호수아 곁에는 제사장 엘르아살이 있었습니다.
엘리아살은 여호수아가 모세 후계자로 임명될 때 여호수아를 안수하여 후계자로 세운 인물입니다. 모세 곁에 제사장이 있었고 여호수아 곁에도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각 지파에게 분배하는 이 중요한 순간에도 제사장이 중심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것은 매사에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하는 믿음의 행위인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요 복된 일입니다. 우리도 무슨 일을 계획하거나 실행할 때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그 일을 하나님의 뜻대로 해나갈 수 있는 것이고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제비를 뽑아 땅을 분배했습니다. 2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9지파와 반지파에게 주었으니, 당시의 제비 뽑기는 이스라엘에서만 사용된 것이 아닙니다. 고대 근동 지역의 대부분의 국가들이 제비 뽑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행위는 운명에 맡기는 것이지만 이스라엘의 제비 뽑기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는 사상에서 나온 것입니다. 사람이 제비를 뽑는 것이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된 것이라는 사상입니다. 그러므로 제비 뽑기를 했을 경우 불만과 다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제비 뽑기를 하는 이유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주신 땅이 모든 환경을 고려하여 하나님이 주신 것을 깨닫고 감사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둘째는 그 땅이 기름질 수도 있고 박토의 땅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인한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셋째는 땅을 분배하는 일이 인간의 계획이나 힘에 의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의해 결정되는 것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호수아는 이런 방법으로 공평하게 땅을 분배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께서 모든 역경과 환경을 통해 우리의 모든 결정과 선택을 주권적으로 인도하시고 주관하기 원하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런 신앙을 가진 사람은 나의 계획과 생각과 염려와 근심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제비를 뽑으나 이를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에도 그 상급과 면류관은 공의로운 하나님에 의해 공의롭게 주어질 것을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빽이 있는 자가 혜택을 누리고 꾀 있는 자가 한 개 더 먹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오직 공의만 있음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진실한 믿음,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믿음이 삶이 그대로 주님께 상달되는 것을 잊지 마시고 늘 변함없는 믿음의 삶으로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